나이가 어떻으십니까?
예, 올해 이제 48 됐습니다.
네, 직업은요?
지금 서비스 쪽에 있습니다.
퀵서비스.
예, 예, 예.
예, 뭐, 뭐야, 시급이 올라서 기분 좋지 않습니까?
아이, 뭐 시급이 올라가요. 차로
하루에 몇 개 떼요? 하루에 콜떼기 몇 개예요?
세 건뿐이 안 돼요.
세 건?
예.
그럼 밥 먹으면 꽝이네.
그렇지.
멀리 갈 일도 없고.
멀리 가고 싶어도 못 가지.
본인만 그런 게 아니죠. 좀 다 그러죠, 콜.
다 그러는데 내가 열 안 받겠냐고.
예. 자, 세상은 평등하다는데, 자, 평등하면은, 평등한 건 개소리예요. 평등하면 안 돼요. 세상 불평등해야지.
그렇지.
자, 여기서 1km 뛰나 5km 뛰나 똑같이 10,000원이면은 어떤 개또라이가 퀵을 하겠냐고요.
어.
멀리 가겠냐고.
그렇지.
그러니까 평등주의는 개소리입니다.
예.
자, 저번에 투표했습니까? 안 했습니까?
안 했습니다.
아, 혹시 그때 그 집행유예 기간이었나요?
아니요, 아니요. 문재인이 될 것 같아갖고 안 했습니다. 확실히 터놓고 얘기해서.
물통으로 때려주고 싶어요. 자, 됐고요. 여러분, 이번에 총선 때 투표할 겁니까?
한나라당 찍습니다.
아, 왜 그러죠?
문재인 새끼가 무슨 두 번이나 무슨 청와대에 있어야지 무슨 외부에 나와서 영화를 보고 무슨 그리고 열린 음악회에 나와갖고 지랄을 떨어? 보고
100분 토론 봤어요? 100분 토론?
그것도 그러고 다 쇼지 그 새끼는.
그 쇼인가요? 자, 문재인 대통령한테 왜 문재인 대통령을 싫어하는 겁니까? 뭐 조상 중에 뭐 문재인한테 맞아 죽은 사람 있습니까?
아니 내가 싫어하는 거는 저 뭐야 그 38선 거기 있는데 그걸 왜 뚫어놔갖고 무슨 지랄을 염병을 하는 거야.
예. 예. <laughs> 북한 빨리 넘어오라고.
지가 무슨 아버지가 여기 나와갖고 월북해갖고 그게 뭐 하는 거냐고. 지가 뭐 변호사 했으면 변호사 한 거고 염병 떨고 있네. 씨발 문재인 내가 지금 가갖고 칼 갖다 죽여버리고 싶어 지금.
네, 홍준표 어때요? 홍준표는?
공주표도 안 돼.
아니, 내 얘기는 그때 당시에 홍준표, 말하는 거, 딱 말이나 이런 소신 결단 이런 강단은.
아 지금 괜찮더라고요.
예. 혹시 이거 봤어요, 이거?
문재
자, 우리 혹시 봤어요, 이거?
뭐요?
이거 봐봐요.
아, 알아요, 알아.
자, 대화를 통한 평화가 세상에 있습니까? 그러면 침략을 당해요.
그게
근데 홍준표는 힘을 바탕을 둔 평화.
개소리 하지 말라고 그래.
좋죠.
그 말도 안 돼.
멋있는 소리죠, 홍준표 말이.
공주표 말은 맞죠.
힘의 바탕을 둔 평화.
예, 예, 예.
그리고 담배세 인하. 좋죠. 근데 문재인은 노동시간 단축, 청년수당 지급, 81만 개 공무원 뽑기, 그 다음에 법인세 강화, 군복무 가산점 반대.
내가
군대 갔다 온 나는 머저리지 뭐.
지랄.
한마디로. 사형집행 반대. 그리고 이제 사형집행 찬성.
맞아.
나라를 나답게 든든한 대통령. 이건 개소리고, 예.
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 그래, 문재인.
예. 부자에게는 자유를, 서민에게는 기회를. 예. 문재인 대통령께, 예, 문재인 씨에게 한마디만 해주세요. 시원하게.
야, 문재인. 너도 족같이 살고 너무 그러지 말어, 이 새끼야. 어디서 청와대에 있는 놈이 영화를 보고 뭐 국민같이 이렇게 생활을 해. 족가는 새끼야. 뭐 저기 뭐야, 복무도 뭐 단축을 해? 족가는 소리 하지 말어.
그러니까 또 오늘 우리 오신 분은 오늘 저거를 얘기하시는구나. 오늘 오신 분은 보니까 나라를 걱정하시고 나라를 안보가 무너졌으니까, 그렇죠. 예, 군대 나오셨습니까?
군대 나왔죠. 그러면 안 나왔겠어요? 내가 뭐
근데 지금 이번에 군 인권센터 소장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그건 또라이지. 그거는 무슨 씨발 기집년 남자년이 무슨 그거 수술하고 자빠지고 있어.
<laughs>
거세 수술을.
아니, 그거 말고 군 인권센터 소장.
그것도 안 좋고 다 안 좋아.
예. 예.
다들 족가라지 말라고 그래. 내가 웬만하면 욕 안 하는데
예, 원래 욕 안 하잖아요, 원래 잘.
족가는 소리야. 국민들도 사고방식들이 틀렸어.
지금도 민주당 지지하는 사람들에게 한마디만 해주세요.
야, 이 씹새끼들아. 족가는 소리 하지 말고 정신들이나 차려. 민주당은 민주당이야, 이 미친 새끼들아.
자, 전광훈 목사님 어떻게 생각하세요? 전광훈 목사님 어떻게 생각하세요? 전광훈 목사님, 예.
전광훈 목사? 당당해서 좋네.
예, 토요일날, 이번 설날 난 집회 나갈 건데 나오실 겁니까?
가게 되면 가야죠. 제가 지금 아버지가 아프셔갖고 병원에 있어갖고 못 가죠.
예, 근데 장애인 등급제를 없앤다는데 그거 개소리죠, 그것도.
이 씨발놈은 무슨 7월달에 그거 만들어갖고 개소리하고 자빠지고 있어. 내가 씨발 지금 일용직 하다가 떨어져갖고 씨발 뼈가 작살나갖고 지금 몇 개월 놀고 있어. 그리고 뭐야, 근로 뭐야, 그
노는, 예, 예.
근로복지공단 가도 씨발 문재인 쌍놈 새끼 뭐 지네들이 공무원들이 좋아? 이거는 다친 사람이 좀 인정을 해줘야 되는데 인정도 안 해주고. 청와대 개구멍 없어 우리? 저거 뭐야, 동원훈련 뛸 때 가갖고 목을 칼로 그냥 자르고 싶어. 그냥 이 새끼는 톱으로 머리를 쓸어버리고 싶어. 이 씨발놈 새끼. 내가 말 잘못했어요?
이번에 총선 지면은 피난 가실 겁니까?
피난 안 가도 문재인 나는 죽여버릴 거야. 죽이고 싶은 생각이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내가 그렇게 막말로 욕한 건 미안하지만은
지금 나도 군대 갔다 왔지만은 사단은 없애버리고.
사단을 그 말이나 되는 소리라 해.
<laughs> 예, 전방 사단을 없애버렸어요.
미친 새끼.
그리고 김정은이 그 북한인 철도를 왜 우리 돈으로 까는 겁니까?
그러니까 또라이 새끼지 민주당은. 씨발놈이.
아, 생각해봐. 우리 돈은 왜 들어가냐고.
귤 갖다 주고.
병신들. 야, 저민이 독일을 생각해봐봐. 독일이 어떻게 통일됐나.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똘대가리야, 나.
다음에 또 민주당을 또 뽑겠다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에게 크게 한번 욕 좀 시원하게 해주세요. 멋있게 욕 좀.
야, 이 씨발놈들아. 이 대한민국 꼴통들아. 그러고 딱 한 가지만 얘기합시다, 나. 뭐, 선거 나이를 18세? 야, 이 또라이 새끼들아. 우리나라 사람들은 만 20세야 이 머리 꼴통이 돌아가는 거야. 뭔 18세야. 성년이 안 돼. 외국 사람들하고 서양 코쟁이들하고 틀려. 지랄 엠병하고 자빠지고 있네.
그리고 김정은이 환영하는 새끼들. 예.
그거는 또라이 새끼고. 그거 봐봐. MBN에 그 뭐야 그 월북해갖고 와갖고 지금 그거 해봐. 만약에 내가 거기 안 태어난 게 다행인 줄 알아. 당신들이 그러니까 내가 씨발놈들은 민주당 새끼들 거기다 다 보내버려야 돼. 씨발놈들은.
아우지로.
아우지 칸방이고 내가 아니면 칼 들고 씨발 다 죽여야 돼.
자, 우리 이제 저 광화문 전세 낸 사람 있죠? 박원순 시장이라고. 그 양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예. 그것도 꼴통이고.
동성애 축제는 왜 하는 겁니까?
우리가 미국이야 호주야. 대한민국 동방예의지국에서 그게 뭐하는 짓거리야.
하려면 조용히 하던가 차라리.
아 씨발 그 조용히 하든가.
너무 나대고 있어요.
아 또라이 새끼 박어. 내가 그래서 씨발 특별을 안 하는 거야 이것들아. 좆같다 했어.
이번엔 투표 한번, 인생의 마지막으로 한번 투표 한번 해보자고요. 멋있게.
그때 가봐서 내가 하고 싶을 때 하는 거지. 대한민국은 그래도 북한하고 틀리니까 민주주의 국가가.
예.
이 씨발놈들 민주당이 족같은 새끼들아. 국민들한테 잘했어야지. 미친 새끼들. 그리고 뭐야 또 조국은 씨발. 조국을 위해서 몸 바쳤어? 몸 바쳤어. 젖가는 소리하고 자빠지고 있네.
서초 가서 조국 수호 집회하는 사람들한테 한마디만 해주세요.
그거는 진짜 또 병신들만 모여있고. 내가 뭐라고 그랬어. 이 머리 상태가 우리나라는 개똥들만 들어있고 빠가사리야.
예. 그리고 저 반일하는 사람들에게 한마디만, 반일하는 사람들. 반일 집회에 나오는 사람들.
병신들. 그건 말도 할 필요도 없고 이 씨부란 인간들. 내가 요거는 여기서 다 하고 갈게. 안 그래요?
네.
이 씨발놈들 진짜 문재인 개새끼 때문에 나도 또 안 되고 이 씨발 뭐 아파트 일용직 나갔다가 씨발 존나게 떨어지고 근로복지공단에서는 족같이
혹시 나라에서 돈 주는 거예요, 나라에서?
나라에서 돈 주긴 개뿔이나 뭘 주냐고.
놀면 돈 안 줘요?
주긴 뭘 줘, 이 씨발 개뿔.
아,
여기가 미국이야?
청년이 아니구나. 청년만 주나?
청년, 아유, 이 씨발 간도라.
<laughs> 청년이 아니잖아. 40대 후반은 청년이 아니니까.
일본, 난 차라리 일본을 좋아하겠다. Japanese 이 새끼들아.
우리나라만 지금 경제가 개빡살이야. 박근혜 이명박 때보다 경제가 안 좋아졌죠.
그렇죠.
네.
이명박, 그러니까 병신 새끼야. 나 할 말 족같이 많은데. 아, 진짜 끊을 수도 없고, 이 씨발놈아, 너 내가 이런 얘기 해도 안 되지만, 이 너가 트럼프하고 씨발놈아 그딴 짓을 하고 다니면 되니? 아유, 문재인 이 새끼, 나 군대 있을 때 선배 고참들이 씨발 네 머리를 톱으로 쓸어버리, 네 씨발 4등분을 해갖고 톱을 내든지 모가지를 칼로 그냥 베든지 단검으로.
감사합니다.